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동안 뜸했죠. 어, 방송 장비 사고로 어, 동영상 그 방송 장비가 아, 에이에스에 들어갔는데 그만 어, 좀 까다로운 관계로 어, 좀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장비가 좀 바뀌느라고 한동안 좀 공백이 있었던 점 아, 공지와 함께 사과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 제가 올려드리는 그 내용은 우리 교재 에, 자녀 성적 엄마에게 달렸다의 팔십이 페이지까지를 지난 시간에까지 해서 제가 정리해드렸던 것 같아요. 물론 지난번에 마지막에 올렸던 것은 약간 특집성으로 올려드리긴 했습니다만 그 이전까지의 과정은 그러니까 우리 교재 팔십이 페이지까지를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팔십이 페이지 보시면, 보시면 정리가 잘 돼 있죠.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에스 포로 이렇게 사사분면으로 정리돼 있죠. 그래서, 어, 성적도 낮고 의욕도 낮은 에스 원 일 분면이 있죠. 왜냐하면 공부 성적을 위에서 아래로 긋고 그 다음에 공부 의욕과 동기부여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었을 때 여기가 성적이 높은 아이죠. 여기는 성적이 낮은 아이죠. 여기는 동기부여가 안 된 아이죠. 여기는 동기부여가 된 아이죠. 그럼 두 가지가 다 낮은 아이가 있겠죠. 일 사분면에. 그리고 이 사분면에는 어, 아직 성적은 낮지만 의욕이 높은 아이, 그리고 성적은 높지만 의욕이 낮은 아이. 두 가지 중에서 성적은 높지만 의욕이 낮은 아이, 이렇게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나눠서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에스 포라고 하고 각각의 아이들을 부모가 진단한 다음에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어, 팔십삼 페이지, 에, 삼 페이지에 보면 이쪽 화면에 이 진단에 대한 내용을 또 설명하는 것들이 나와 있죠. 아주 간단하게 보면 에스 원은 공부 과업을, 과업을 많이 높여야 된다 그랬어요. Relationship 낮추고. 그 다음 에스 투는 뭐냐면 공부 과업을 역시 높이고 relationship도 높여야 된다 그랬습니다. 세 번째 에스 쓰리는 뭘까요? 공부 과업을 낮추고 relationship도 낮춰서, 어, 아이가 마음의 문을 열도록 해야 된다 그랬고요. 에스 포는 마지막 사사분면은 공부 과업 낮추고 relationship만 높이라고 그랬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 아이야말로 진짜 속마음을 여는 것으로 해야 되겠죠. 에스 쓰리는 성적과 의욕이 모두 높은 아이니까 속마음을 연다기보다는 엄마가, 아, 자신에게 관심을, 아, 전혀 보이고 있지 않다라는 오해를 받지 않도록 하는 것이, 아, 포인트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부터는 팔십사 페이지 도덕적이고 양심적인, 어, 의식 수준이 높은 아이가 크게 성공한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할 건데요.
아, 이 에, 칼럼을 썼을 때 아, 굉장히 반향이 높았습니다. 아, 심지어 어, 부산에 있는 어, 모 고등학교 진로 어, 선생님은 아주 훌륭한 분으로 어, 기억이 되는데 어, 이 내용을 읽고 굉장히 그 공감과 감동을 받아서 어, 한번 내려와서 우리 학생들에게 좀 진로와 학습 코칭을 좀 그 두 학년, 일 학년, 이 학년 전체를 좀 맡아서 해달라 그래서 제가 스물다섯 명의 그 코치들을 데리고 부산 어, 동네 지역이었던 것 같은데요. 내려가서 어, 하루 종일 이틀 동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그 시간에 이제 교사 연수와 학부모 연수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백 년 이상 된 아주 그 명문 고등학교였는데 제가 이제 명문 백 년 가까이 넘거나 좀 안 되거나 이런 학교를 두 군데 정도 아는데 이 명문은 좀 달라요. 선생님들의 퀄리티가 높고 굉장히 도덕적이고 양심적이라는 특징이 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도덕적이고 양심적인 선생님 밑에서 어, 성장하는 학생들은 어떨까요? 당연히 도덕적이고 양심적인 아, 제자들이 많이 양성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아, 크고 아주 높은 성장을 하는데 도대체 이 관계가 왜 그럴까요? 어, 저는 이제 성악설과 성선설을 이야기할 때 예, 최근에 그런 토론을 하면서 우리가 어릴 때부터 나이 먹어서까지 답이 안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떻게 결론을 잠정적으로 <laughs> 내렸냐면 제 생각에는 성악설과 성선설 개념보다는 이렇게 접근을 하면 어떨까 싶어요. 어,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는 생명은 어, 죄를 모르죠. 죄를 모른다는 뜻은 뭐냐면 욕심도 없고 어, 그야말로 무의 상태죠. 무의 상태입니다. 아, 그 상태에서 부모로부터 어, 이제 에, 젖을 물리고 또 말을 배우게 됩니다. 생후 십팔 개월을 전후로 해서 아이들이 이제 그, 아, 거울을 보면서 자기의 에, 자아가 이제 거울을 통해서 자신을 최초로 보게 되죠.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십팔 개월 정도 되면 이제 거울을 인식하고 거울 속에 비친 것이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최초로 인식하면서 자아 개념이 생기는데, 어, 그때부터 뭐가 생기냐면 엄마와 나가 또 분리되기 시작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생후 십팔 개월 이전부터 아이는 언어를 배워요. 언어를 배워서 이 언어가 아이들에게 이제 습득이 됩니다. 그런데 이 언어 습득과 함께 어머니의 에고가, 에고라는 것이, 에고가 같이 자녀에게 들어와요. 왜냐하면 에고는 번역하자면 자기지만, 아, 이 자기, 에고의 특징은 아, 굉장히 좀 이드처럼 동물적이진 않지만, 본능적이진 않지만 역시 아, 이기적이고 역시 가족주의적이고 어, 이타적이진 않아요.
어, 그렇게 본다면 초자가 조금 더 이타주의와 좀 가까운 거겠죠. 그래서 이런 에고를 갖춘다고 하는 것이 어머니의 모국어, mother tongue을 통해서, 어머니의 언어교육 훈육을 통해서 언어가 들어옴과 동시에 장착이 된다는 거죠. 이런 에고가 장착이 되면서 뭐가 생기냐면 욕심이라는 것도 같이 더불어서 만들어지고, 이 언어라는 구조를 통해서 생각을 통해서 그런 욕심, 다시 말하면 성악이라고 하는 악의 개념이 최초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언어를 배운다라고 하는 것은 물론 좋은 거지만 그런 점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그런데 도덕적이고 양심적인 아이가 왜 더 크고 더 높게 성공하느냐? 어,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주 어린 시절에 교실에서 어, 철수와 어, 순이가 한 교실에서 어, 반이 돼서 한 짝이 돼서 어, 옆에 앉아서 공부를 할 때 한번 가정해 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또르르 연필 같은 것이 굴러서 어, 책상에 오자, 아, 너 왜 내 책상에 너 연필 놔? 하면서 이렇게 핀잔을 줄 수 있겠죠. 어린 아이들이니까. 그런데 그랬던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어떻습니까? 어, 연필이나 볼펜이 떨어지면 주워서 주면서 어, 너 이거 챙겨라고 어, 뭔가 이렇게 배려하는 아이로 바뀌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도덕적이고 양심적인 수준이 조금 성장한 거죠. 나이와 함께. 어, 이런 아이들이 크게 성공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런 아이들은 어, 외부의 어떤 자극이라든가 외부의 어떤 고통을 감내해야 되는 어떤 그런 기회들이 생겼을 때 훨씬 더 잘 인내하고 감내하고 또 어, 이큐가 높아요. 아, 그래서 이큐를 높이는 전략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의식 수준을 높이는 겁니다. 의식 수준을 높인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아, 고가 빌딩에서 고, 아주 고층 아파트에서 살면서 세상의 풍경을 일 층에서 보이는 풍경에 제한된 풍경을 거쳐서 이 층, 삼 층, 사 층, 십 층 그 이상 삼십육 층에서 바라보는 아주 높은 view. 그러니까 삼십육 층에서 사는 아파트에 사는 사람은 굉장히 넓은, 어, 곳까지 전망할 수 있는 전망을 갖게 되는데, 이게 마치 뭐냐면 의식 수준이 높은 사람이 갖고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 일 층에서 보이는 풍경은 삼십육 층에 사는 사람은 못 바라볼까요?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일 층을 거쳐서 올라가기 때문에 일 층의 입장도 이해가 되지만 그보다 높은 수준의 이해가 되는 거죠. 이건 마치 뭐와 같냐면 인간의 의식 수준의 성장 단계를 어, 이야기한 욕망의 단계가 있었죠.
아, 여러분도 아마 다 아실 텐데 인간은 어, 생존의 욕구부터 시작하죠. 예를 들면 전쟁이 있는 곳에서는 아이들이 살아남는 것이 우선이죠. 그런데 전쟁은 없지만 기근이 있다면 어떨까요? 이때는 먹는 것이 주, 중요해지겠죠. 자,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아, 이런 단계적인 메슬로우의 욕구 이론이, 아, 이런 생, 생리적인 욕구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더 성장하게 되면 이제 뭐 그 인정받는 욕구까지도 올라오죠. 우리가 페이스북 같은 것들이 왜 지금 이 시대에 아, 많은 사람들에게 각광을 받냐면 인류의 수준이 이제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됐다는 거죠. 인류의 수준이 어, 죽음을 어, 위협받는 수준은 넘어섰다는 거죠. 물론 이제 많은 재해들은 있지만 그건 또 별개니까. 그렇다면 인류의 의식 수준은 지금 어디에 와 있냐면 인정받는 욕구쯤에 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메슬로우는 어, 이제 얼마 전에 타계하셨고, 타계하시기 전에 중요한 본인의 욕구 이론을 수정하고 돌아가셨는데, 이분이 수정한 것 중에 보면은 이제 마지막 단계가 어, 자기 실현이라고 이야기했었어요. 그래서 이 인간은 이런 그 생리적 욕구, 인정받으려는 욕구, 성공에 대한 욕구가 다 이제 실현이 되면 결국은 이제 자기 실현이라고 하는 것을 하고 죽는다라고 이게 마지막 단계라고 얘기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실제로는 그런 모든 것을 갖춘, 어, 탁월한, 어, 인간은 마지막에 기여라고 하는, 세상을 향한 기여라고 하는 것을 하고 돌아가려고 하는 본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욕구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원초적인, 아, 의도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탁월성이고 이게 아주 높은 의식의 산물인데, 사실은 모든 아이들도, 모든 어머니들도, 모든 부모들도 사실은 이런 탁월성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왜 이 탁월성이 발휘 안 되냐면 결핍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의식 수준이 높게 되면 똑같은 결핍에서도 결핍을 조금 더 덜 느낄 수 있고요. 결핍에 대한 고통을 조금 더, 어, 덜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실제로, 어, 얼음물에 손을 담고 테스트를 해본다. 누가 더 오래 견디나. 그래서 오래 견디는 층, 중간층, 낮은 층을 비교해보면 의식 수준이 높을수록 오래 견디는 힘도, 인내력이 높은 거죠. 그리고 낙관성도 높고, 그리고 긍정성도 높다는 거죠. 뭐 터무니없는 긍정성은 안 되겠지만, 아, 이런 점에서 굉장히 중요하고요. 아이들의 의식 수준이 높은지 낮은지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모든 분야의 의식 수준이 있는데, 예를 들면 공부에 대한 의식 수준도 있어요. 너 왜 공부를 잘해야 된다면 철이야, 너가 왜 공부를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냐. 우리 교재 보면 팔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낮은 수준의 아이들은 엄마한테 혼나지 않으려고. 중간 정도 되는 아이들은 어떨까요? 어, 뭐 공부 잘하면 칭찬받으니까 좋은 대학 가려고, 어, 좋은 직장 가려고, 뭐 이런 정도가 이제 평균 수준이 되고요. 아주 높은 수준이 되면 공부해서 남 주려고, 공부해서 세상에 기여하려고. 어, 내가 우연히 아프리카의 그 토인들이, 미개한 사람들이 잘 살다가 전염병 때문에 뭐 만 명, 십만 명 이렇게 죽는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어, 그걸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파서 내가 아, 과학자가 돼서 이 마신 같은 것을 개발해서 이 사람들을 좀 살려주고 싶은 마음에서 내가 과학자가 되기로 했어요. 내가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는 그, 이게 바로 기여죠. 이런 아이들 의식이 높고 이런 아이들이야말로 이십일 세기의 리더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식이 높은 아이로 키우는 것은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인성교육이 굉장히 중요하고 인성코칭이야말로 부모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어, 결론적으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는 자녀의 학습 역량을 객관적으로 파악하자 팔십팔 페이지를 가지고 한번 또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교재 한번 읽어보시고 또, 어, 우리 그 교재를 사신 분들은 저한테, 에, 카톡이나 문자나 하시면, 어, 제가 이제 자격증으로 또 공부할 수 있도록, 민간 자격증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안내 드리니까, 어, 저한테 또 우리 그 남겨주셔도 됩니다. 책을 샀는데, 어, 영수증 하나 찍어서 보내주시고, 아니면 영수증을 우리 그 유튜브에다 올려놓으시면 제가 이제 자격증반으로 좀 안내할 수 있도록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